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니야. <coughs> 나 뭐 할까? 나비야?
어, 해.
자, 준비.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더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꼼바람을. 근데 나 몰라, 몰라, 몰라. 아, 근데 어디가 이제는지.
여기.
자,
뛰어노는데 에너지만 다 쓰죠.
자, 가만히 있어. 자, 시작.
한국, 서울, 중국, 베이징, 싱가포르, 싱가포르,
나
일본, 도쿄, 태국, 방콕, 네팔, 카트만두, 인도는 뉴델리, 미얀마는 네피도, 베트남, 하노이, 필리핀, 마닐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캄보디아, 프놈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몽골, 울란바토르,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이라크, 바그다드, 이란, 테헤란, 프랑스, 파리, 독일, 밀리, 이탈리아, 로마, 스위스, 베를린, 영국, 런던, 스페인, 마드리드, 그리스, 아테네, 체코드, 프라하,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러시아, 모스크바, 핀란드, 헬싱키, 스웨덴, 스톡홀름, 오슬로, 몽골, 몬테고,
흥.
잘하지.
폴란드, 와르샤바, 붕가르, 부다페스트, 호트라, 리스본, 오스트리아, 빈.